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씨디의 지름이 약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더군요. 그런데 씨디의 크기가 정해진 이유가 베토벤 교향곡 구 번을 다 담기 위해서라던데 사실인가요? 실제로 구 번 교향곡 연주 길이가 칠십육 분을 조금 넘더군요. 아시는 분은 조속한 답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날 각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씨디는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이고 칠십사 분 이 초 분량의 자료를 담을 수 있다. 그러나 천구백칠십팔 년 필립스에서 처음 발표된 제품은 육십 분을 담을 수 있고 크기도 지금보다 오 밀리미터가 작았다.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질 만하다. 육십 분이라는 시간은 딱 한 시간이므로 기억하기도 좋고 씨디롬의 용량이나 자료가 저장된 위치를 계산하기도 편하다. 그런데 왜 칠십사 분 이 초라는 복잡한 녹음 시간을 가지도록 만들었을까? 여기에는 한 가지 일화가 있다. 당시 필립스사는 최초로 씨디를 발표한 후에 기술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소니사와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요즘 사용하는 음악용 씨디 규격인 씨디다라는 규격을 제정하고 상품화에 성공한다. 이 규격은 다음에 아이에스오에서 인가를 받아 아이에스오 구천육백육십 레드북이라는 이름으로 발표되었다. 이 규격이 레드북으로 불리는 이유는 아이에스오 구천육백육십 규격서의 표지가 빨간색이기 때문이다. 당시 이 회사는 녹음 시간의 결정을 위해서 베를린 필의 카라얀에게 자문을 구했다고 한다. 카라얀이라면 이십 세기 최고의 지휘자 중 한 명으로 유명한데 이 사람이 제안한 시간에 따라서 육십 분이었던 음악 씨디의 녹음 시간을 칠십사 분으로 정했다고 한다. 카라얀이 칠십사 분을 제안한 이유는 베토벤의 합창 교향곡 연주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였다. 육십 분으로 정하게 되면 그 유명한 합창 교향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지 못하고 중간에 판을 갈아 끼워야 한다. 이렇게 되면 한창 고조되던 음악 감상의 흥취와 열기는 사라지고 말 것이다. 이 때문에 육십 분이던 씨디의 녹음 시간을 칠십사 분으로 늘렸고 씨디롬은 이 규격에 의해서 약 육백팔십이 메가바이트의 자료를 저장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. 만약 베토벤의 합창 교향곡이 그렇게 긴 음악이 아니었다면 씨디롬의 저장 용량은 처음 정한 육십 분 분량인 오백이십삼 메가바이트 정도로 정해졌을 것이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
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